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추억의 애니 속으로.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어렸을 때 텔레비전 앞에 앉아서 보았던 각종 애니메이션을 즐겁게 본 후 다음날 학교에 오면 친구들끼리 어제 봤던 내용에 대해 즐겁게 얘기하곤 했는데요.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성인이 된 지금도 그때 봤던 애니메이션에 대해 친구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추억에 젖곤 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오늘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추억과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때 그 시절 애니메이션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각종 용사들이 나오는 히어로 애니메이션, 어딘가 우리의 일상과 닮아 보이는 일상 애니메이션, 화려한 마법소녀들이 나와 여자아이들은 한 번쯤 꿈꿔보는 판타지 애니메이션, 여러분들의 어린 시절을 새록새록 떠오르게 할 수 있는 오늘의 애니메이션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추억의 애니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 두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오늘부터 우리 친구하자 안녕. 내 이름은 자두, 명랑소녀 자두. 힘차게 달려 신나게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오늘부터 우리 친구하자 안녕.
오늘 전해드릴 애니메이션은 안녕 자두야입니다.
마음껏 소리쳐 더 크게.
안녕 자두야는 어딘가 우리의 일상과 매우 닮아 보이는 일상 애니메이션입니다. 안녕 자두야는 한국 애니메이션이고 2010년 1월 1일 애니메이션 채널 투니버스를 통해 2회분을 파일럿으로 시범 방영했으며 이후 2011년 7월 11일부터 SBS를 통해 방영을 시작했고 한 달 간격을 두고 투니버스에서도 방영을 시작했어요.
최고의 너와 함께해서 기분 최고야 미칠 듯이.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너와 나는 친구야, 우린 최고의 친구야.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가무잡잡하고 작지만 소꿉놀이보다 축구를 좋아하는 소녀 자두와 잔소리쟁이 엄마, 술 좋아하는 아빠, 귀여운 여동생 미미와 남동생 애기를 비롯한 자두네 가족 이야기와 단짝인 민지와 돌돌이, 윤석이, 은희 등 자두네 학교 친구들 이야기까지 작가의 어린 시절 추억을 담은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내 이름은 소녀 자두. 소리쳐 더 크게 함께라면
이러한 안녕 자두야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러 가볼까요?
너와 나는 친구야, 우린 최고의 친구야. 너와 함께해서 기분 최고야 미칠 듯이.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도 너와 나는 친구야. 우린 최고의 친구야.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Goodbye. 영원히.
안녕 자두야는 순정 만화가 이빈이 순정 만화 잡지인 파티에서 연재했던 동명의 만화책을 원작으로 하는데요. 멀티 콘텐츠 제작사인 아툰지, 온미디어, 그리고 한국예술종합학교 애니메이션과가 공동으로 기획 및 제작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작품 중 시대상은 1970년대로 이빈 작가의 자전적 이야기를 담은 애니메이션인데요. 비슷하게 20세기를 다룬 만화 시리즈인 검정고무신에서 10년 이상이 지난 시점이죠.
맞이할 준비를 해봐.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Goodbye. 영원히.
원작인 만화책에서는 웃음 포인트도 있지만 추억에 의한 감성 위주의 내용이었다면 애니메이션은 좀 더 아따맘마, 짱구는 못 말려와 같은 명랑한 가족 만화적인 측면이 강했어요. 또한 안녕 자두야는 시즌1에서는 자두네 친구들보다는 자두네 가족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되었지만 시즌2부터는 자두네 친구들의 비중이 조금씩 커지면서 자두네 친구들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되죠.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날아가도 돼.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햇살 가득한 날들이여 안녕. 긴 잠에서 날 깨워준 아침이여 안녕. Oh, 너의 유리처럼 맑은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Goodbye. Oh, oh, 영원히.
어둠 속에 일렁이는 작은 별. When the night sky shines bright, 반짝이는 your eyes 더 밝게 타올라 your explosion. 불꽃처럼 아름답게 번져 in your heart. You pull me like it's magnetic. 네가 만든 universe dancing around you.
안녕 자두야는 2011년 8월 4일 애니메이션 채널인 투니버스 방영 이래로 3주 만에 최고 시청률 4.47%를 도달하면서 시청률 측면에서도 흥행하였어요. 이러한 점이 투니버스에서 방영한 일본 애니메이션인 짱구는 못 말려 혹은 아따맘마에도 꿀리지 않는 저명한 한국 애니메이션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또한 안녕자두야의 오프닝 OST의 가사 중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라는 가사는 아이들 사이에서 따라 부르는 게 유행이 되며 인기를 실감하기도 했어요.
Dive into your galaxy. 하얗게 번져가 we are blooming. 찬란히 물든 저 달까지 we are floating high, you pull me in, going deeper. 네가 만든 universe dancing around you. 오직 빛으로 물든 네 우주 뛰어들래 I want you. 별들 사이 헤엄쳐다니는 화려하게 피어나는 꽃 시공간을
안녕 자두야는 주로 7, 80년대 시대를 주로 담아 부모님 세대에도 추억을 되살릴 수 있어 인기가 있었고, 시대가 맞지 않아 어린아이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요소가 많았지만 자두의 이야기가 마치 본인 같은 초등학교 아이들이 가지고 있을 만한 고민들을 담은 내용이 많아 인기가 많았어요.
또한 애니메이션의 인기에 힘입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지원으로 선거교육용 애니메이션도 몇 편 제작되었고, 탈북민 학생이 전학와서 북한 관련 간단한 지식을 알게 되는 통일 관련 애니메이션도 나오게 되는 등 국가 공식기관과 협업한 회차가 제작되며 그 인기를 실감하게 되었어요.
흘러가는 시간, 지나가는 오늘, 그 시간 속에 우리는 같은 생각 같은 곳을 보고 흘러가는 구름, 스쳐가는 바람, 그 파란 하늘 아래 우리는 같은 생각 같은 곳을 보네.
안녕 자두야는 작년인 2023년 4월에 시즌5가 방영되었고 시즌6는 방영 예정인 것으로 마음의 소리, 신비아파트와 함께 5기를 돌파한 한국 2D 애니메이션으로서 장기 방영 애니메이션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또한 시즌5에서는 미래 시기가 나와 자두의 성인 모습과 딸에 대한 에피소드가 나와서 SNS를 뒤흔들기도 했죠.
그리고 설레는 맘, 사랑은 다가와 눈가에 비친 모습처럼 내 가슴 속 가득 채운 널 사랑해. 그리고 설레는 마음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제는 모두 다 모두 다 줄 거야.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애니메이션을 모은 영상에서는 요즘 유행하는 밈을 제목으로 사용하여 사람들 사이에서는 요즘 유행 잘하는 애니메이션 채널으로 SNS에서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또한 시즌3에서는 유명 애니메이션 영화인 겨울왕국을 패러디해서 나랑 눈사람 만들래? 와 같은 유명 대사가 나와 사람들에게 웃음을 불러일으켰어요.
널 사랑해. 그리고 맘 사랑은 다가와 눈가에 비친 모습처럼 내 가슴 속 가득 채운 널 사랑해. 그리고 설레는 마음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제는 모두 다 모두 다 줄 거야.
모든 게 새로워 보여. 내 머리 위엔 항상 물음표. 남과 비교하지 마. 이 노래가 들리면 모두 리듬에 맞춰 춤을 춰.
안녕 자두야는 대부분의 회차를 OTT 플랫폼인 티빙, 쿠팡플레이, 그리고 안녕 자두야 공식 유튜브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오늘 여러분도 오랜만에 안녕 자두야를 정주행해보며 추억을 되살려보는 건 어떨까요?
우린 아직 너무 젊기에 내일 또 다시 해가 뜨면 새로운 나로 태어나게 돼.
Everybody welcome to my song. 겁먹지 말고 놀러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끼지 말고 다 놀아봐. 인생은 예술이고 젊음은 빨리 지나가. Everybody welcome to my song. 걱정 말고 다 놀러와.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애니메이션은 어렸을 때 추억 속 장면들도 떠오르게 하고 그때 그 시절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주곤 하죠. 여러분들도 오늘 방송을 들으며 어린 시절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추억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또 다른 애니메이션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 꿈을 꾸자. 우린 아직 너무 젊기에 내일 또 다시 해가 뜨면 새로운 나로 태어나게 돼.
Everybody welcome to my song. 겁먹지 말고 놀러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끼지 말고 다 놀아봐. 인생은 예술이고 젊음은 빨리 지나가. Everybody welcome to my song. 걱정 말고 다 놀러와.
크게 웃어봐. 쉽진 않지만 웃는 널 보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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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지금까지 기획연출의 제작부 이혜인, 기술의 기술부 김민지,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강동재였습니다.
You know what it is? Just clap your hands, everybody. Just clap your hands, everybody. Come on, come on. 새로운 나로 태어나. Everybody welcome to my song. 겁먹지 말고 놀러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끼지 말고 다 놀아봐. 인생은 예술이고 젊음은 빨리 지나가. Everybody welcome to my song. 걱정 말고 다 놀러와.
VOH.